안녕하세요. 김양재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 있는 달콤한 QT 시간이에요. 여호수아 묵상을 마치고 오늘부터 이월 두 주 동안 시편 묵상을 시작합니다. 시편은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만 찬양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인데요. 이 시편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들의 찬양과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아침 달콤한 QT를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 시편 백칠 편 사십삼 절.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삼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은 출애굽에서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할 것을 요청하는 시입니다. 시인은 이 시를 통해 백성들을 새로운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신 주님과 죄를 징계하시는 주님, 그리고 백성들을 곤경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축복도 그 징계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아무리 풍요가 넘치는 땅일지라도 그곳에 죄악이 들끓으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황폐케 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과 샘이 풍부한 옥토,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이시지만 백성들이 감사할 줄 모르고 그 땅에서 죄악을 행함으로 그 땅은 삽시간에 황폐해졌습니다. 고질적인 나의 죄악을 끊어내지 않는다면 그 환경은 더 이상 축복받지 못합니다. 그 어떤 열매도 맺지 못하는 소금밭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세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과일 맺는 옥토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염전이 되게끔 하는 나의 고질적인 죄악은 무엇입니까?
그런데 삼십오 절을 보니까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은 광야를 못으로 마른 땅을 샘물로 바꾸기도 하신다고 하네요. 주리고 목마른 자들을 인도하셔서 비옥한 땅에 살게 하시고 밭과 포도원의 풍성한 소출도 허락해 주십니다. 물론 파종하고 재배하는 수고는 내가 해야 하지만 광야에서 사십 년을 헤매던 백성들로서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지금 내 삶에 풍성한 소출이 있고 크게 번성하는 것이 내가 노력하고 애쓴 결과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풍요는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결과입니다. 우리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날마다 나의 죄악을 회개하며 내게 허락해 주신 소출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풍성한 소출과 번성은 무엇입니까? 그 소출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복과 번성을 당연하게 여긴 나머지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들에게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주심으로 그들의 수가 줄게 하십니다. 또한 옳지 못한 지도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황야에서 유리방황하게 하심으로 죄악에 대해 철저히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에 갈급한 자는 고통에서 건져주십니다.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가 속한 공동체까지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악한 자는 수치로 인하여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비참에 처하지만 정직한 자는 이 모든 일을 보고 기뻐한다고 해요. 이처럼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과 그분의 역사를 주의 깊게 살피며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닫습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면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했는데요. 이렇게 동시에 기뻐하고 슬퍼할 수 없듯이 매사 정직과 사악함이 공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죄인 줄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분별이 정말 어렵습니다.
성경 한번 읽고 묵상 한번 한다고 깨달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묵상을 하고 그 말씀을 꼭꼭 씹어서 소화하지 않으면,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내 죄를 보게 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내 기준, 내 가치관으로 옳고 그름이 결정되기 때문에 선과 악의 구별이 정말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을 주의 깊게 살핍니까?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게 행하신 일로 인하여 함께 누린 은혜는 무엇입니까? 태어날 때부터 있던 그 오른팔의 점으로 인해서 그 어려움을 겪었다는 한 자매의 축복받은 수술이라는 이런 묵상 간증이에요. 이 자매는 오른팔의 몽고반점과 같은 점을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여덟 살 때 그 원인 불명의 선천성 멜라닌 세포 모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하지만 성장하며 수술 흉터가 일그러질 수 있으니 성인이 된 후에 제거 수술을 받기로 했답니다. 이후 십칠 년이 지나 수술 후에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들은 거예요. 자매가 가진 점이 소위 피부암으로 불리는 악성 흑색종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정상 피부보다 무려 오백 배가 높다는 것이에요. 게다가 이 수술 부위가 보험에 적용되지 않아서 한 번에 육백만 원이 넘는 큰 수술비를 내야 했대요. 자매의 마음은 한순간에 광야와 마른 땅같이 되었습니다. 그간 점의 존재로 부모님을 원망하거나 주변 시선을 의식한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자신이 가진 점이 싫고 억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조직검사 결과 음성이었고 제거 수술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리고 가장 염려했던 수술비도 일부 보험이 적용되어 삼분의 일로 이렇게 탕감이 되었다고 해요. 자매는 이 사건이 오늘 사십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자신과 가족을 궁핍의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양떼같이 지켜주신 사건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이 경험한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잊지 않고 잘 전하기를 소망한다고 했어요. 이 자매에 적용하기는 부족한 오른팔 근육을 기르기 위해 주 삼 회 이상 팔 운동을 하며 건강한 몸을 가꾸겠습니다. 와 하나님의 지혜 있는 자로서 믿지 않은 친척에게 이 신앙서적과 이 묵상지 큐티인을 선물하겠습니다. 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리 기름진 땅과 물질과 복을 주셔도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르고 그 땅에서 죄악을 행하면 그 축복은 삽시간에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강이 광야가 되게 하시고 넘치는 샘이 마른 땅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광야를 못으로 마른 땅을 샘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리고 목마른 자들을 인도하셔서 비옥한 땅에 살게 하시고 밭과 포도원의 풍성한 소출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 삶이 풍성하고 크게 번성한다고 이제 자만할 것도 아니고 광야에서 이렇게 척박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을 원망할 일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누리는 모든 풍요나 내가 처한 모든 고난도 모두가 여호와께서 점찍어 내게 복을 주신 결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많으나 적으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내게 허락해 주신 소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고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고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는 이것이 나의 악 때문이라고 합니다. 정말 지나고 보니 이렇게 옥토가 변하여 정말 염전이 되게 한 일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고난도 주실 수가 있고 어떤 풍요함도 주실 수 있는 분인 것을 오늘도 다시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날마다 광야를 보고 불평을 하고 또 이제 마른 땅을 보고 불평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모두 모두 하나님이 점 찍어서 주신 복인데 날마다 원망과 불평을 하는 그 환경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말 그 하나님만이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시고 그 모든 환경들이 여호와의 인자하심이라는 것을 날마다 이렇게 인식하고 입으로 시인하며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정말 힘든 환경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희귀 질병에 속해서 너무나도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는 모든 환우들을 찾아가셔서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모든 희귀성 질환에서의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그 환경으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이 사명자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